할렐루야. 새해 맞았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축복하면서 인사하는데 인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새해에는 생각지도 못한 좋은 일이 많이 생기길 바랍니다. 새해에는 깃발을 높이 높이 들고 깃발을 흔들면서 호랑이처럼 내달리는 승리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도 새해를 맞아 첫 번째 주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 주신 첫 번째 메시지는 따라합니다. 담대하게 시작하라. 담대하게 시작하라. 이제 대망의 이천이십이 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 언제나 시작은 우리에게 두, 두 가지 얼굴로 찾아옵니다. 하나는 설레임의 얼굴이고 또 하나는 두려움이란 얼굴로 찾아옵니다. 여러분, 시작! 처음만큼 우리에게 설레임과 즐거움을 주는 것이 있을까요? 첫눈, 첫 출근, 첫사랑, 첫 데이트, 첫 키스. 수위가 자꾸 올라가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아서 첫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설레십니까? 사실 오늘 주일 예배는 지난 주일 예배와 별 다를 게 없어요. 그런데 새해를 맞아서 신년 주일 예배를 드리니까 또 우리 가운데 마음가짐이 다른 것 같습니다. 처음 시작은 언제나 우리를 심쿵하게 하는 설레임을 줍니다. 우리 자녀가 드디어 초등학교 입학합니다. 아이, 설렙니다. 중학교, 고등학교를 새로 배정받아서 새 학교에 갑니다. 대학교에 들어갔어요. 꿈에 그리던 캠퍼스 대학 생활이 시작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어떤 친구를 만날까? 어떤 선생님, 어떤 교수님을 만날까? 또 무엇을 공부하게 될까? 그런 기대, 설레임이 있습니다. 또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원하고 바라는 직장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첫 직장입니다. 아, 잠 못 자죠. 설레죠. 시작은 이렇게 우리에게 설레는 얼굴로 맞아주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작은 늘 그렇게 설레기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 한편 시작은 우리에게 두려움이라는 어두운 얼굴로 찾아옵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고 경험해보지 않은 낯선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안에 두려움이 생깁니다. 야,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사람들이 날 싫어하면 어떡해?
실수하고 실패하는 건 아닐까? 걱정과 두려움이 앞서게 됩니다. 그래서 새롭게 무엇인가를 시작하는 일에 무척 어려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을 두고 소위 스타트 신드롬, 시작병이라고 해요. 시작이 두려운 거예요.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는 것이 겁이 나요. 새 학교에 가서 새 친구, 새 선생님, 새 공부하는 것이 설레는 것이 아니라 두려운 거예요. 우리 아이들 건강한데 새 학기만 되면 괜히 배 아프다 그러고 머리 아프다 그러고 잠을 못 자고 막 불안해요. 이를 두고 새 학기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제 조카 하나는 고삼일 때 중간고사, 기말고사, 모의고사 중요한 시험을 앞두면 배가 아프다고 설사를 해요. 학교도 못 가고 시험도 못 볼 때도 있었어요. 병원에 갔더니 괜찮다는 거예요. 그게 스트레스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제가 군 생활할 때 논산훈련소로 입소를 해서 이제 훈련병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훈련병이 되어 군 생활 시작할 때 설레임이 클까요? 두려움이 클까요? 아, 군 생활하는데 저 엄청 고생했어요. 제가 이 중대에서 아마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군대에서는 큰 사람이 앞에 섭니다. 그래서 맨 중앙에 맨 앞에 이렇게 섰는데 제가 어리버리해서 그랬는지 날 잡으면 뒤에 애들 다 잡는다고 생각을 했던지 이 앞에선 조교가 중대장에 분대장이 나만 까는 거예요. 그래서 막 그 총 개머리판 밑에 밑판이 개머리판인데 그걸로 머리를 찍고 발로 차고 코피가 나고 가슴에 막 피멍이 막 들고 막 이랬어요. 그래서 어느 날 생각해 보니까 아니 이십 일이 넘었는데 제가 화장실 가서 큰 일을 못 본 거예요. 생각도 안 났던 거예요. 제가 어디를 가든 적응하는 끝내주게 합니다. 근데 훈련소 가서 하여튼 막 두드려 맞고 막, 막 이러다 보니까 불안해서 그랬는지 이십 일이 넘었는데도 화장실 갈 큰일 볼 생각도 미처도 하지도 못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뭔가 새롭게 시작할 때 설렘도 있지만 두려움이 엄청 큽니다. 우리 현대인들은 끝도 없이 새로 시작되는 출발점에 서 있지 않습니까? 학교, 시험, 데이트, 직장, 승진시험, 이직, 결혼, 동료와의 갈등, 상사와의 관계, 임신, 육아, 새로 시작할 일이 수없이 많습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는 시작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돼요. 오늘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도 새해를 시작하면서 두 가지 얼굴을 다 보게 됩니다. 두 가지 마음을 다 갖고 있는 것을 봅니다. 설레임과 두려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작년보다 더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거야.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가 정말 이번엔 끝날 거야. 좋은 일이 생길 것이라는 기대감, 설레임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동시에 두려움이 있어요. 걱정이 있어요. 야, 이천이십이 년은 경기가 더 안 좋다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번에 금년에 내가 꼭 직장을 옮기려고 계획하고 있는데 이게 안 되면 어떠지? 어쩌지? 코로나 확진되면 어쩌지? 내가 새해에도 잘할 수 있을까? 이런 두려운 마음이 설레임과 함께 우리 안에 공존하게 됩니다. 우리 가운데 설레임과 두려움에 대한 마음이 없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설레는 마음이 클 때 시작을 잘할까요? 아니면 두려운 마음이 클 때 시작을 잘할까요? 우리가 시작을 잘하고 또 일을 잘 이루어가고 좋은 결과를 얻으려면은 설레는 마음이요, 두려운 마음보다 훨씬 더 커야 할 것입니다. 설레는 마음이 두려움보다 앞서고 압도할 때 우리는 새해 새해를 멋지게 시작하고 깃발 높이 들고 흔들며 달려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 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모두가 새로운 시작에 대한 설렘이 두려움보다 훨씬 더 크기를 바랍니다. 좋은 일이 생길 것이라는 기대가 불길한 두려움보다 더 앞서기를 바랍니다. 새해에 대한 기대가 우리의, 우리의 불안과 염려를 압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 속에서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설레임과 두려움을 가진 두 얼굴을 가진 사람을 만나지요. 누구지요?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가 누구죠? 위대한 지도자 모세의 뒤를 이어서 세워진 새 지도자 여호수아죠. 그러면 여호수아보다 앞선 선임 지도자였던 모세는 누굽니까? 모세예요. 모세. 인류 최고의 지도자 중에 지도자 모세예요. 얼마나 유명하냐면 우리 예수 믿는 성경을 잘 아는 우리만 모세를 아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모세는 다 알아요. 그 몇천 년 전 사람인데요. 얼마나 유명하냐면 모세라는 이름의 영화가 몇 편인지 몰라요. 아이들 만화 애니메이션 영화도 그렇게 나와 있어요. 모세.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이렇게 평가하셨죠. 신명기 삼십사 장 십 절부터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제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지도자 중에 끝판왕이라는 거예요. 이런 지도자는 앞에도 없고 뒤에도 없고 없다. 끝판왕 지도자라는 거죠. 계속해서 읽어요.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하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하전 행한 자이더라. 모세는 슈퍼맨 같은 그런 능력자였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은 어떻게 시작하죠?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그 위대한 모세가 죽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세워진 사람이 누구죠? 여호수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성경 상식 몇 가지만 생각해도 모세는 대단하죠. 저는 여러분 몇 명 이끌고 앞으로 가는데도 힘들어하는데 모세는 장정만 육십만 명, 여자 노인 뭐 이백만 명, 삼백만 명을 데리고 절대 권력 바로왕을 꺾고 출애굽을 시킨 장본이에요. 모세가 지팡이 들고 앞에 내밀어 버리니까 홍해가 갈라졌고요. 마라 쓴물 단물 만들어 버리고 바위를 쳐서 강물처럼 생수를 냅니다. 아침에는 만나, 저녁에는 메추라기, 또 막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 목전까지 데려온 장본인이 모세예요. 그가 죽었어요. 그렇다면 모세가 비해, 모세에 비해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이죠? 여호수아 일 장까지 봐서 여러분 아는 성경 상식 동원해서 여호수아가 행한 기적 있어요? 이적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다고 여호수아는 말을 잘하는 대단한 연설가, 연설가였습니까? 지도자는 말을 잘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열 명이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우리 못한다, 할 수 없다고 막, 막 할 때 아닙니다 라고 하면서 일어선 두 명이 있죠. 누구죠? 여호수아 갈렙입니다. 그때 옷을 찢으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우리 올라가면 됩니다. 이깁니다 라고 하면서 확 소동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진정시킨 장본인이 여호수아였어요? 아니에요. 갈렙이에요. 지도자는 말을 잘해야 되잖아요. 여호수아는 남들 앞에서 말하기를 좋아했던 사람 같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 믿음으로 봐도 갈렙이 여호수아보다 더 큰 믿음을 가졌던 것 같고, 말이나 토론이나 연설을 봐도 갈렙이 더 나았어요. 나이도 갈렙이 더 연장자고요. 이게 여호수아도 지도자감인데 갈렙이 훨씬 더 좋은 지도자감인 것 같아요. 여기서 두 가지 질문이 생기죠. 첫 번째 질문은 왜 가나안 땅 정복이라는 새로운 과업, 새해를 앞두고 하나님은 그 위대한 모세를 데려가셨을까? 모세가 지팡이 들고 내밀어 홍해도 건넜는데 요단강은 또랑처럼 폴짝 뛰어넘을 거예요. 그 지팡이로 여리고성 박살내버리면 여리고 가나안 땅 쉬워요, 정복하기가. 근데 가나안 정복이란 큰 일을 앞두고 하나님은 그 모세를 데려가고 신출내기 여호수아를 앞장서었을까요? 여러분, 묻고 싶어요. 여러분, 모세가 홍해를 가르고 마라 쓴물을 단물되게 했는데 그것은 모세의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것입니까?
아침에 만나가 내리고 메추라기가 저녁에 오고 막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한 것이 모세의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죠. 모세는 대단한 지도자였지만 그를 대단하게 만든 것은 그의 능력이 아니고 그 자신이 아니었던 거예요. 바로 그를 들어 사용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단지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로 사용되었을 뿐입니다. 따라서 모세를 그렇게 능력 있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좀 부족해 보이는 여호수아도 능력 있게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렇다면 나같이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도 하나님 도와주시면 새해에 새일, 큰일, 멋진 일 감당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왜 가나안이라는 정복을 앞두고 새로운 과업을 앞두고 모세를 죽게 했을까요? 모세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가나안 정복은 모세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것을 하나님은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새해를 앞두고 새롭게 계획하고 새롭게 시작할 일을 앞두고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 믿음 가지고 힘차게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 질문은 왜 갈렙이 아니라 여호수아냐는 거죠. 하지만 곰곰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말도 잘하고 제 식견을 볼 때는 믿음도 더 좋은 것 같고 싸움도 이 갈렙이 짱이에요. 팔십오 세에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면서 골리앗 같은 아낙자손이 차지하고 있는 그 땅을 차지한 사람이 갈렙인 거 보면 여호수아만큼 잘 싸웠던 것 같아요. 근데 왜 갈렙이 아니라 여호수아를 차기 지도자로 세웠을까요? 그거야 전적인 인사권자 하나님 맘이죠. 하지만 저는 좀 생각해 봤어요. 왜 그랬을까? 왜 갈렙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여호수아를 선택했을까? 제가 이 부분을 기도하며 생각해 본 바는 이거예요. 여호수아가 부족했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갈렙보다 더 모자랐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선택했다. 저는 그렇게 정리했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우리가 좀 달라요. 우리는 뭐 똑똑하고 잘나고 강한 사람 좋아하는데 우리 하나님은 강한 사람보다 약한 사람을 더 좋아하셔요. 부족한 사람을 더 좋아하셔요. 그래서 약할 때 강함 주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약한 나를 붙들어서 강한 자를 꺾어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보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미련한 자를 세워서 난 똑똑해, 머리가 좋아 라며 자기 머리 믿고 자기 능력 의지하는 사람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좀 부족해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나는 못 배워서 못해요 라고 생각돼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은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간구하는 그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따라서 스스로 생각해서 나는 부족해, 나는 못했다, 나는 못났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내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실 그 여지가 더 크다는 거죠. 그렇다면 내가 부족하다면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부족을 하나님으로 채우고 나의 비련함도 미련함도 하나님의 지혜로 채워서 새해를 힘차게 열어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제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됐어요. 여호수아 눈앞에 요단강이 넘실넘실대고 있어요. 그 너머 보니까 철옹성, 말로만 들었던 철옹성 여리고성이 눈에 보이고 가나안 땅이 펼쳐져 있어요. 그것을 봤을 때 여호수아 마음 가운데 심쿵 심쿵했을까요? 아니에요. 산과 같은 두려움으로 압도되었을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무엇이죠? 따라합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오늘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고 새해를 앞두고 계획하면서 두려움이 있어요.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형식적으로 강하고 담대하라가 아니에요. 한 번만 말한 게 아니에요. 몇 번인가 세우면서 한번 읽어요. 육 절부터 읽겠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칠 절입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러니까 칠 절은 그냥 강하고 담대하라가 아니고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는 거예요. 그래도 두려워했던 것 같아요. 구 절, 구 절 또다시 반복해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나 여호와가 명령한다. 여호수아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몇 번이요? 네 번에 대해서 얘기하고. 왜 이렇게 자꾸 반복 강조해요? 그만큼 여호수아가 지금 두려워 떨었던 것 같아요. 지금 우리의 상황도 여호수아의 상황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모세가 죽었다는 것은 여호수아가 의지할 구석이 사라졌다는 것 아닙니까? 우리도 그렇잖아요. 여러분, 믿고 의지할 것 뭐 있어요? 아, 돈이 많으면 좀 믿고 의지하겠는데 돈 있어요? 저는 없어요. <laughs> 대부분 여러분 저와 똑같이 쌤쌤일 거예요. 돈이 없어요. 그러면 뭐냐, 든든한 백이라도 있어요? 그것도 없어요. 그러면 전화 한 통이나 한 통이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권력이 여러분에게 있어요?
우리는 믿고 의지할 게 없어요. 또한 여호수아는 이제 새롭게 시작을 해야 돼요. 요단강을 건너야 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돼요. 우리도 그래요. 우리는 어느 때보다 불확실한 이천이십이 년도를 새롭게 시작을 했어요. 이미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이라는 그 강을 넘어와 버렸어요. 못 도망가, 못 돌아가요. 근데 골리앗 같은 거인 아낙 자손이 차지하고 있는 가나안 땅처럼 우리 가운데 코로나 팬데믹, 오미크론, 이것이 넘쳐나는 땅에서 우리가 개척해 나가야 되는 거죠. 난공불락 취업의 여리고성, 직장 사업의 여리고성, 관계 여리고성, 질병의 여리고성, 여리고성이 하나가 아니에요. 산 넘어 산이 시리즈로 기다리고 있어요. 설상가상으로 이천이십이 년은 경, 경기가 최악일 수 있다고 합니다. 교회야말로 정말 위기지 않습니까? 에클레시아 모여야 교회인데 모일 수 없는 전염병의 상황입니다. 또 이 코로나 통해 이 교회를 교육관을 십 층으로 짓겠다고, 여러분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네, 그린 거예요. 교육관을 십 층으로 짓겠다고 선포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설레이십니까? 두렵고 걱정이 됩니까? 솔직히 저는 걱정이 더 많아요. 두려움이 더 많아요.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성도여, 강하고 담대하라. 영민아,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그 다음이 중요하죠. 왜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 절, 구 절 같이 읽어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입니까? 어느 시골에 사는 한 할아버지가 은행에 돈을 빌리러 갔어요. 은행 대출 담당 직원이 할아버지에게 물어요. 할아버지, 어디에 쓰시려고 돈을 빌리려고 하셔요? 경운기 한 대 살려고. 그럼 할아버지 담보는 있어요? 담보라는 말이 생소했던 할아버지가 담보? 담보가 뭐야? 저희가 돈을 빌려드리려면 그 정도 값이 되는 그 물건을, 물건이 있어야 돼요. 혹시 할아버지 자동차 있어요? 나 그런 거 없어. 그럼 가축은 있어요? 어? 말 한 마리. 몇 살이죠? 글쎄, 그놈도 나처럼 이빨이 하나도 없어.
결국 은행 직원은 할아버지의 집을 담보로 잡고 돈을 대출해 줬어요. 추수가 끝나고 할아버지가 다시 은행에 찾아왔어요. 돈 갚으러 왔어? 돈을 갚으러 왔다는 할아버지 말에 은행 직원이 할아버지에게 한마디 건넵니다. 할아버지, 추수 끝났으면 돈 많이 버셨을 텐데요. 돈 어떻게 하실 거예요? 땅에 묻어두려고. 아이, 할아버지 예금하셔야죠. 예금. 예금? 예금이 뭔데? 아이, 할아버지, 예금이라는 것은요, 할아버지 돈을 은행에 맡겨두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찾아가실 때까지 은행이 안전하게 보관해드려요. 이 말에 할아버지가 은행 직원 앞에 얼굴을 쑥 내밀면서, 그래, 담보는 있어? 여러분, 담보 있어요? 뭘 믿고 힘차게 담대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 무엇을 믿고 우리가 창대하고 왕성할 수 있어요? 여러분, 담보 있어요? 이 시대, 오늘을 살아갈, 내일을 살아갈 우리에게 필요한 담보가 무엇입니까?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여호와께서, 우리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우리 성도들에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이거면 충분하잖아요? 뭐가 더 필요해요? 우리 주님이 만유의 주가 나와 함께 하신다. 내 옆에 있어요. 내 뒤에 있어요. 내 앞에 있어요. 이걸 믿는데 우리가 뭐가 두려워요? 뭐가 걱정이 돼요? 뭐가 힘이 들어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새해도 변함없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내 염려를 주께 맡기라. 우리 함께 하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염려를 맡겨라. 걱정도 문제도 질병도 다 맡기라. 내가 책임져 주겠다. Your God is too small 이란 책에 보면 당신 인생의 크기는, 당신 인생의 크기는 당신이 믿는 하나님의 그 크기에 따라 결정된다. 백 번 옳은 말입니다. 우리 인생은 어떤 환경에서 태어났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게 아니고 어떤 조건이냐에 따라 결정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인생은 내가 믿는 하나님을 얼마나 크게 믿느냐로 결정되는 거예요. 내가 믿고 경험하는 그 하나님의 크기가 얼마냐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의 크기만큼 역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의 사이즈는 얼마만 합니까? 오늘 예배하는 그 하나님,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얼마만한 분입니까?
이 유리컵만 하다면 하나님은 이만큼만 역사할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믿는 그 믿음이 바다처럼 크고 높다면요, 산처럼 우람하다면요, 어떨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크기를 maximize 하기를 바랍니다. 극대화하기를 바랍니다. 크게 하기를 바랍니다. 바다처럼 넓게 산처럼 높아지게 올 한해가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자라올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려웠던 여호수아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은 마침내 그 새 과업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 두려움이 아니라 설레임으로, 아멘. 염려, 걱정, 불안이 아니라 설레임으로 담대하게 시작해서 마침내 우리의 과업을 다 성취하는 그런 하나님께 영광 돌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